밀어붙여! 부비. 오늘의 본 컨텐츠 시즌8 글로벌 토너먼트. 자, 요 도전을 어마무시한 덱을 준비했습니다. 5.6 슈퍼 초 빅 deck. 제가 요 덱에 한번 램창봉으로 뚜까 맞았거든요. 뚜까 맞았는데 쉽지 않을 거라고 나도 생각은 해. 생각은 하지만 일단 가는 데까지 간다. 내가 이 컨텐츠로 해서 연습 많이 했거든. 연습 많이 했는데, 자, 일단 로자 확인. 우리 인턴 사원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어서오세요. 뭐고? 아, 아다리 실화냐? 아다리 실화냐? 부비부비. 아, not bad. 이거는 와, 무슨 일이야? 엘바? 아이, 존나 아픈데? 덱이 너무 무겁긴 한데 괜찮아. 이거는 한 방이거든. 약간 남자다운 덱이라고 해야 되나? 한 방이거든. 보여줄게. 로자 없을 때 깔아주는 거야. 아니. 로자 나와도 페카 있잖아, 앞에. 그럼 이렇게 되는 거지. 이렇게. 이런 식으로. 뿜! 옳지! 나이스! 자, 첫 판은 이런 식으로 흘러가는 거야, 원래. 인생, 어머. What the hell party? 이거 막아주자. 상대방 스펠 지금 확인 안 됐거든. 자, 해골 군대 조심하고. 어우, 엘바. 이렇게 되면은 주자, 이거. 이거 주자. 이거 주자. 주고. 와, 엘바는 진짜 오랜만이다, 근데. 자, 확인. 상대방 로자인데 페카 실화? 무시한다. 아그르릉. 빨리, 옳지. 가자. 설마 막 삼큰 하려고 그런 거 아니지? 내가 삼큰 해보야지 뭐.
어? 야, 잠시만 막아야 돼. 막아야 돼. 뭐 잘못했다. 오! 오, 이 새끼. 잘했어요 하면서 기습 공격 들어오는 거 봤지? 이 녀석 이거 방심 유도하면서 기습 공격 들어오는 거 봤지? 저 녀석 저수법으로 아마 제법 이겼을 거야. 자, 초반에 괜찮아. 초반에 좀 참아줘야 돼. 우는 거, 아, 울지 마. 마음 안 약해지니까. 자, 이 코스도 손해기는 한데 막아주자. 일단 호그라이더 확인. 자, 지켜본다. 아, 순호 같은데? 에, 큰일 난데, 이거. 첫판 이거. 아, 이거 순호인데, 이거 큰일 났다. 개뚜까 맞게 생겼는데? 가보자. 괜찮아. 오른쪽 호그. 대기. 안 맞죠? 샤색! 동강! 이제 해골군대 나오거든, 해골군대. 아, 아이가? 잠시만. 이렇게 되면은 저 부숴줘 봐봐. 한번 부숴줘 봐봐. 어쭈, 제법인데? 아, 자, 됐다. 들어오지 마. 오케이, 안 들어왔어. 아, 씨, 뭐야. 아다리가. 자해. 자, 1분 타임이 오면 힘 받는다, 이거. 백투더 퓨처 실화가? 자, 나이스. 데미지 크다. 들어온다. 호그라이드 들어온다. 어, 안 되지. 동강?
이제 수성 들어가야지. 오지마! 나이스. 부비부비! 지금부터는 이제 그냥 뭐 방어 모드지 뭐. 아직 낮은 구간이잖아. 상성 안 타는 구간이잖아. 이럴 때는 무패로 올라가줘야 돼. 5.6대 통합니다. 한 6승까지는 통할 거라고 생각돼요. 대기. 초반에 이건 패 꺼내주면 안 돼, 이거. 어쭈. 무슨 일이야? 석궁? 나 석궁 밀어준 자신 있는데. 아이가? 이게 무슨 일이고? 뭔 개잡대기 나오노? 척척척척척척척척. 에헤이, 친구야! 아, 이건 좀 까탈스러운데, 근데. 느석이라서. 샤샥. 한 빼볼까, 이거? 아.
혹시 창봉형 생방 정해진 시간이나 정해진 날짜 있나요?
없음. 아, 늦었다. 부비부비! 조금만 더, 조금만, 조금만! 아, 스브라! 뻥! 우리 용하경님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창봉아 힘내라 하응. 잘생겼다.
너무 많이 들어서 피곤함. 밸런스 좋아, 생각보다. 나쁘지 않아. 자, 확인. 가자. 코스트 많다.
여기 막아주고, 붙어 부비부비 들어가주고, 해우구대 무시해주고, 뻥 터져주고, 깔아주고, 꼽아주고. 이게 5.6 덱이, 5.6 덱이 천천히 하면, 이게 천천히 하면 굴러가. 1분 타이밍까지 버티기만 하면은 이게 낮은 구간이기 때문에 일단 이길 수는 있거든. 조금 더 올라가 봐야 돼. 이게 왜 이긴다고 그럴 수는 있지만, 지금 대충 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나름대로 진짜 신중하게 난 진짜 집중해서 플레이하고 있거든. 이건 지금 해주면 안 돼. 빼주면 안 돼. 눈덩이만. 잠시만. 반대쪽 오면 안 돼. 설마. 뭐야? 저런 무서운 방법을 썼단 말이야? 뭐야? 뒤진다? 우리 석공 무시하나? 자, 이게 문제거든, 이거. 아, 이거를, 뭐야? 이거 어쩔 수 없다. 이걸로 막아줬는데, 야. 이거 뭐, 개똥 같은 경우야. 아. 저런 데가 진다고? 어? 설마. 야, 설마. 야, 저런 데가 진다고? 설마 빅 스펠 있냐? 로켓? 안 돼. 로켓 안 돼. 파볼 안 돼. 아무것도 안 돼. 잣됐다. 뻥. 옳지. 옳지. 천천히 가자.
뭐야? 저 새끼 뭔데? 야, 잠시만. 뭐가 이상해지고 있어, 이거. 버티자. 야, 3밸런스 안 되냐? 아, 가자. 밀어붙여! 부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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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비. <laughs> 야, 방금 부비부비 맞냐? 야, 로자, 자해가 로자 그냥, 이 새끼 막 그냥 고마 뒤에서 막 확 박아버렸규? 아, 빡가네, 진짜. 요거 이기면 킹능성 생긴다. 아, 나 못 뽑겠는데, 무서워서. Thank you. 와, 이거 뽑았으면 졌다, 이거. 이 뽑았으면 졌어. 괜찮아. 이거 싸먹고 갈 거야. 야, 한 대만. 와, 시대. 옳지. 아, 야, 큰일 났는데. 뭐고? 뭐야, 왜 지나오지를 못해? 무슨 일이야? 왜 호구가 지나오질 못하네? 자. 코스트 좀 많이 봤다. 팝을 빠졌고. 매나에서 조금 끔찍하긴 하거든. 가자.
이거 매 나올 때 페카 나올 수 있으니까는 일단 그렇게 막고. 정훈짱 고맙습니다. 아, 있는 구석에 있었어.
창봉아 힘내라 하응.
와우, 잘하는데 임마 이거 지능적인데. 지능적이었어. 아, 마마마마 빠빠 마법사만 잡아도 가자. 이거 석궁 살려주고, 석궁 살려준 플레이하고 가보자. 자, 이거 벙 빠졌다. 오케이, 미니페카까지 빼주는 건 나이스다. 부비부비 들어가나? 아, 못 들어갔다. It's unbelievable. 자, 확인. 이거, 나 이거 좀 위험한 판단 같은데, 마법사 때문에. 얘들아, 이거 좀 많이 위험한 판단 같은데. 자, 다시 가보자. 눈치 싸움 좀 해야 된다, 이거.
창봉아 힘내라 하응.
자, 잡아주고, 나이스, 좋아. 콩나무 빠졌고. 자, 기마스 가자. 아, 자, 됐다. 1법부터 먼저 온나. 나이스. 킹능성. 가자. 잡아더. 옳지. 뭐하노, 상대방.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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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에게는, 어디 가노? 옳지. 우리에게는 로켓이 있다. 빠숑! 부비자! 부비부비! 들어가자!
7승 3패. 나 쉬하고 온다. 얘들아, 집중해, 집중해. 전립선 건재해. 나 대기한다. 아, 이거 빼내주면 안 되는데. 아, 이거 동강? 이거 빼내주면 안 되는데. 아, 이거 반응이 좀 아마추어인데. 아, 이거 my mistake인데, 이거. 아, 이거 자댐 스무스네. 이것만 끊어도. 와우, 뭐야. 실화냐? 어, 아그로. 아, 이씨, 미쳤다. 아, 이런 중요한 타이밍에, 씨. 아, 이런 중요한 타이밍에. 나이스, 실수했다. 실수했다. 실수했다, 상대방도. 기회 왔다. 빅 스펠 없기를. 아, 코스트 뭔데? 이거 뭐 코스트 뭐야? 무슨 일이야? 존나 느리네. 실화냐? 아, 이건 나쁘지 않지. 그렇지, 잡힐 뻔했다. 천천히 가자. 뭐고? 무시한다. 장난똥 때리나? 1분 타이밍만 온나? 1분 타이밍만. 자신있다. 435. 매나 나오기 전에 먼저 앞선에서 찌르자. 버티라. 아, 늦었다. 미쳤다. 야, 안되지. 오, 놀래라, 이 새끼, 인마.
아, 잣됐다, 씨. 아, 야, 저기서 인드 나올 줄 알았더만. 아, 씨. 아, 아, 아이, 씨발. 아, 진짜 존나 열받네, 진짜. 행운의 칠성. 2020년도는 운이 좋을 건가 봐. 이 덱이 이게 글로벌 토너먼트에서는 좀 애매할 수도 있지만 이게 랭킹전에서는 충분히 먹혀. 내가 보여줄게. 매칭 알고리즘이 있잖아, 우리한테는. 그냥 이거 매칭 너무 좋아, 이거. 좋을 때는. 그래. 보여줄게. 저 상대방 느석인 것 같거든? 아휴, 저 아빠겠지. 느석인 것 같거든? 이 덱이 또 느석한테 강하다고. 로자, 페카, 뭐 자이언트 해골, 뭐 느석 로켓이 있는데 뭐 이거 뭐 느석 무서울 게 어딨노? 세상에. 세상 없다. 봐봐, 매칭 좋잖아. 깔아주고. 마블 확인. 여기서 반응해주면 아마추어다. 오케이.
나이스. 자, 코스트 많이 뺐거든. 뭐 1분 타이밍까지 버티기만 하면 돼. 버티기만. 버티기만 하면 돼. 천천히. 뭐 석궁 깔아주면 되지. 무섭지 않잖아. 어쭈. 바로 들어가야지. 뭐고? 정말 저거 심리전 쩌는데? 심리전 싫어? 제법인데? 자, 여기서 석궁 빠졌으니까 페카 갑니다. 후방 페카 낮아도 괜찮아요. 석궁 들어와도 무섭잖아. 왜냐? 우리한테는 자이언트 해골 있고 너무 많잖아. 세상에 세상에 많잖아. 어? 누전터 빠졌는데 뭐 바로 로자 들어가, 부비부비 들어가야지. 부비부비! 부비부비! 어? 좋잖아, 뻥! 중앙 삼총사! 글로벌 토너먼트에서는 조금 애매했지만은 그래도 우리 ladder 랭킹전 돌리면은 우리 매칭 알고리즘을 이용한 또 승률 50%까지는 올라가거든요. 이런 식으로 자이언티 상자는 덤이고 강추 드리겠습니다.
지랄하고 자빠졌니.